안녕하세요, 딸기맛 중고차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 어, 부담 없이 편하게 탈 수 있는 경차 중에 최강 경차 준비해봤고요. 일반 경차보다는 확실히 큰 느낌이 있어서 어, 일반적인 경차 타시는 것보다 더욱더 도움되시고 인기가 가장 많은 레이입니다. 어, 레이 중에서도 프레스티지 등급 최상위 트림이죠. 어, 최상위 트림으로 준비를 해봤고요. 다른 경차에 비해서 옵션 풍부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완전 무사고의 일 인 신조 차량 소개 한번 해드릴게요. 레이 프레스티지 이천십삼 년식 십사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했고요. 사고는 단순 교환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로 성능 점검 완료했습니다. 대기업 성능보증센터에서 보증하는 상품이니 믿고 구매하셔도 되겠죠. 어, 일반 경차보다 레이가 인기가 더 많은 이유는 차, 어, 차량 크기감이 조금 더 있고, 그리고 시야 확보가 잘 되기 때문에, 어, 초보 운전 그리고 첫 운전하시는 분들도 운전을 편하게 할 수 있고요. 세컨카 그리고 마실용, 뭐 업무용 여러가지 다방면으로 인기가 많은 경차 중에 최강 레이입니다. 오늘 준비한 레이 어떤 매력이 있는지 함께 보실까요? 오늘 준비한 레이 프레스티지 차량이고요. 어, 보시는 것처럼 바디 컬러가 강렬한 레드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어, 첫 운전, 운전 연습하실 때도, 어, 사고율이 현저히 낮은 강렬한 레드 색상이고요. 보다 보면 점점 더 이뻐지는 강렬한 레드 색상인 것 같습니다. 차량의 전면 유리 한번 볼까요? 어, 키로수와 연식이 좀 있지만, 어, 지금 보시는 대로 매우 양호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고요. 뭐 큰 돌빵, 돌 스크래치 같은 건 눈으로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매우 양호한 편입니다. 전면을 한번 볼게요. 어, 확실히 레이가 경차지만, 어, 보시는 것처럼 경차로 안 느껴질 정도로 차량 크기가 꽤 준수합니다. 차량 앞유리, 통유리도 크기 때문에 시야 확보에도 굉장히 큰 도움이 되고요. 헤드라이트 한번 보실까요? 어, 헤드라이트에도, 어, 데이라이트 등이 이쁘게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헤드라이트 전구 같은 경우엔 할로겐 전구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개등도 할로겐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전반적인 라이트 상태 매우 양호합니다. 반대쪽 헤드라이트 상태도 보시는 것처럼 매우 양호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안개등 마찬가지로 상태 매우 양호합니다. 레이 차량의 측면인데요. 어, 보시는 것처럼 불빛에 반사되어 있는 캐릭터 라인대로 잘 빠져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뭐 단순 교환조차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기 때문에 단차가 안 맞거나 그러한 부분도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전체적인 외관 상태 매우 양호합니다. 어, 휠 같은 경우에는 십오 인치 튜닝 휠로 들어가 있고요. 어, 일반 순정 휠보다 더욱더 이쁘고, 어, 바디 컬러가 강렬한 레드 색상인데, 어, 보이시는, 어, 휠 튜닝으로, 어, 레이 차량의 모습을 좀 더 적극적으로 잘 살릴 수 있는 휠인 것 같네요. 안에 보시면 캘리퍼도 빨간색으로 되어 있고요. 어, 타이어 트레드 상태는 보시는 것처럼 신품급 유지하고 있고요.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어, 확실히 강렬한 레드 색상이 눈에 딱 들어오고 차량의 인상을 강력하게 심어줄 수 있는 바디 컬러인 것 같네요.
차량의 후면입니다. 어, 레이의 후면이고요. 보시는 것처럼 박스카 형식의 차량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확실히 레이가 경차지만 인기가 가장 많은 이유를 알 것 같습니다. 확실히 디자인이 너무 이쁘게 잘 들어갔어요. 리어 램프 상태도 매우 양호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뭐 긁힘이나 부서짐 그런 부분 눈으로 찾아볼 수 없습니다. 그리고 프레스티지 차량이기 때문에 보시는 것처럼 후방 센서까지 전부 다 구성이 되어 있고요. 레이의 테일게이트 한번 열어볼까요? 어, 트렁크 상태도 보시는 것처럼 매우 양호하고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여기 보시면 이 레버를 당겨서 앞좌석으로 넘기게 되면은 이 열 시트가 이런 식으로 접힙니다. 어, 이 열 시트를 접고 나서 트렁크 활용도 더욱더 확실하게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캠핑과 차박에도 분명히 큰 도움이 되겠죠. 보시는 것처럼 테일게이트가 활짝 열리는 타입이기 때문에 여기 앉아서 캠핑과 차박도 즐기실 수 있고요. 어, 다양한 취미 활동도 함께 하실 수 있고 업무상, 어, 짐 실는 용도도 확실하게 메리트 있는 경차 중에 최상위 경차 레이 프레스티지였습니다. 반대쪽 측면이고요. 반대쪽 측면 또한 캐릭터 라인대로 잘 빠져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뭐 단차가 안 맞거나 뭐 그러한 부분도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전체적인 외관 상태 양호합니다. 차량의 외관을 봤으니까 내부로 가서 어떤 옵션이 있는지 함께 보러 가실까요? 레이 차량의 실내고요. 도어 트림 먼저 한번 볼까요? 보시는 것처럼 화이트와 블랙 투톤 조합이 매우 잘 어울리는 색상으로 들어갔네요. 전동 접이식 룸밀러 당연히 있고요. 컵홀더와 다양한 수납 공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 핸들 열선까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차세 제어 장치까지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시트 상태를 한번 볼게요. 어, 주행거리가 좀 있지만 시트 상태 보시는 것처럼 매우 양호한 상태로 확인이 되고 있고요. 아무래도 주행거리가 있다 보니까 시트 해짐 같은 정도는 어느 정도 양해해 주셔야 됩니다. 레이 차량의 실내고요. 보시는 것처럼 내비게이션은 장착이 안 되어 있고요. 어, 오디오 모듈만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어, 내비게이션 추가로 장착도 가능한데요. 저한테 따로 말씀 주시면 한 이십만 원, 이십오만 원 선으로 내비게이션 매립 가능합니다. 밑으로 보시면 버튼 시동까지 준비가 되어 있고요. 기어봉과 공조기 시스템입니다. 위쪽으로 보시면 시거잭과 일 열 열선 시트 준비가 되어 있고요. 계기판을 한번 볼까요? 어, 주행거리는 정확하게 십사만 팔천구백 정도 주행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별다른 경고등 없이 차량 상태 깔끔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여기 보시면 최상위 트림이기 때문에 오토라이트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 트립도 전부 다 있는 모습이고요. 이쪽에는 멀티미디어 트립 버튼이 있고요. 이쪽으로 가시면 볼륨 버튼과 통화 버튼 같이 있습니다.
반대쪽 시트 상태도 한번 볼게요. 조수석 시트 상태도 보시는 것처럼 매우 양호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어, 주행거리가 있지만 보시는 것처럼 시트 상태 매우 양호합니다. 어, 그리고 도어 트림과 대시보드를 흰색으로 바꿔놓았는데요. 확실히 차량의 느낌이 좀 더 잘 살고 더욱더 럭셔리한 느낌이 많이 듭니다. 이씨엠 룸밀러 하이패스 기능까지 탑재되어 있고요. 그리고 뒤에 보시면 투 채널 블랙박스까지 보유 중입니다. 그리고 뒷자리 시트 상태도 매우 양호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어, 뒷자리 같은 경우엔 제가 직접 가서 자세한 리뷰 도와드리겠습니다. 어, 레이의 이 열 뒷자리고요. 어, 일단 보시기 전에 이쪽 보시면은 여기도 자그마한 수납 공간이 하나 있는데요. 어, 레이의 숨겨진 수납 공간입니다. 그리고 시트 상태도 보시는 것처럼 제가 자세하게 가까이서 보여드리는데 매우 양호한 모습으로 컨디션 유지하고 있고요. 주행거리가 있지만 상태 매우 양호합니다. 어, 그리고 이 차량의 장점, 이쪽을 보시면은, 어, 이 열 열선 시트까지 준비가 되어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작동 잘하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어, 레이 같은 경우에는 옵션이 많이 없는 차량이 많은데요. 보시는 것처럼 최상위 트림, 프레스티지 등급이기 때문에 다양한 옵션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저렴한 가격에 판매하고 있으니까 많은 문의 부탁드릴게요. 오늘 준비한 레이 차량을 마음에 드셨을까요? 어, 아무래도 부담 없이 타시기에는 편하고, 그리고 첫 운전, 첫 차 타시는 분들도 당연히 좋아하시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여성분들, 운전하시기 어려우신 분들 운전 연습용으로도 많이 이용합니다. 어, 마실용과 업무용으로도 많이들 사용하고 있고, 어, 용도 활용이 다방면으로 가장 알맞은 레이 프레스티지였습니다. 차량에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영상에 올리지 못한 좋은 매물 많이 보유하고 있으니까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이버 검색창에 딸기맛 중고차 검색하시면 보다 더 많은 매물 확인하실 수 있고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